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마음공부 멘토 진미쌤입니다. 오늘은 정말 정말 좋은 소식을 가지고 왔는데요. 바로바로 제 책이 나왔습니다. 네, 저의 첫 책인데요. 표지가 너무 예쁘지 않나요? 네, 제목은 흔들리지 않고 단단한 사람이 되는 마음공부 워크북입니다. 어, 이백 페이지 정도 되는 책인데요. 지혜충전소에 그동안 올렸던 영상들을 바탕으로 핵심들만 뽑아서 글로 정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부담스럽지 않게 짧게 짧게 글을 썼어요. 이런 식으로 부담스럽지 않게 에세이 형식으로 글을 작성했고요. 또, 어, 이 책의 이야기가 단순히 저의 이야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삶에서도 마음 공부를 적용해 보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중간중간 꼭지마다 마지막에 이렇게 여러분 직접 글을 쓸 수 있는 노트 부분을 많이 마련했어요. 이런 식으로 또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직접 글을 쓸 수 있는 부분을 마련했으니까요. 여러분이 직접 여러분의 삶의 문제에 대해서 고민해 보시고 답을 찾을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 그래서 마음공부 초보자분들에게 많이 추천드리고요. 가볍게 읽을 수 있기 때문에 뭐 여행 갈 때나 이럴 때 가지고 가셔서 읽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첫 책이 나온 기념으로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바로 선착순 열 분께 이 책 한 권을 무료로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참여하는 방법은요. 아래 설명글에 링크가 있어요. 그 링크에 접속하셔서 신청서를 하나 작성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댓글에도 신청했다고 확인 댓글을 남겨주시면 신청 완료입니다. 선착순으로 진행되니까 망설이지 말고 바로 신청해주세요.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마음 편안한 하루 보내세요. 안녕.